기지국은 경상북도로 떴습니다.
기지국은 경상북도. 네.
근데 GPS가 어디로 떴냐면 인천이에요.
네. 인천이요?
네.
하나의 핸드폰인데 하나는 경상북도, 하나는 인천이면은 이거는 뭐 홍길동도 아니고.
하나의 핸드폰인데 그렇죠.
안녕하세요. 서변의 폴리스토리 서범석 변호사입니다. 인천경찰청 112 상황팀장을 하시고 총경으로 명예퇴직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동서대학교 경찰행정학과 교수님으로 계신 황정영 교수님과 함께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112 상황팀장을 오래 하셨기 때문에 그 관련 업무를 많이 아실 것 같고 일반 시민들이 궁금해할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음,
우리가 가족 중에 누군가가 실종을 당하거나 납치를 당했다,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경찰서를 갔을 때, 지구대를 갔을 때 위치 추적을 해주세요 이러면은 안 해주는 경우도 있다.
음, 예. 아, 예.
네, 그런 얘기들이 종종 들립니다. 휴대폰 위치 추적이라는 거는 어떤 경우에 할 수 있는 걸까요?
일단 경찰관들의 업무는 법적 근거에 따라서 다 이루어지니까요.
네네네.
위치정보법 29조의 근거 조항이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 신체에 급박한 위험이 발생했을 때 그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위치조회를 할 수 있다.
음,
할 수 있는 경우들이 아까 우리 변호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이제 경우들, 이제 실종을 비롯해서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범죄 피해. 예를 들어서 누가 나를 쫓아오고 있는데 칼 들고 쫓아오는데 모르는 사람인데 막 도망가다 보니까 지금 어딘지 모르겠다.
음, 음,
그런 위치를 자기는 말을 못하는 상황이죠, 일단.
음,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내 아들이 집을 나갔다. 그 다음에 치매 환자가 집을 나갔다.
네.
치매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나가면 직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도 집에서 상당히 멀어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 좀 빨리 찾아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지적장애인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저희가 위치조회를 해드리는데,
네. 네. 우리가 미디어에서 보면은 이게 실종이다 하면서 가족 입장에서는 실종이기 때문에 범죄 피해를 당한 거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구대나 경찰서를 찾아갔는데 경찰 입장에서는 아, 그건 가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위치 추적을 해줄 수 없다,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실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이런 것들이?
일단 연령 구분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실종 아동 등이라고 분류하는 것은 이제 18세 미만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상은 가출인으로 분류가 됩니다.
네네네.
사실은 이제 실종 아동 등에 훨씬 집중하는 시스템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규정상 실종이든 가출이든 이제 신고를 이제 접수하는 단계에서 청소년들 같은 경우 집을 나갔다는 경우는 제가 상황팀장 할 때는 다 위치조회를 해줬었는데, 근데 가출인 같은 경우는 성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정말로 위험한 상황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미귀가인지 그 부분을 이제 판단을 합니다.
네네. 네. 음.
그래서 단순 미귀가라고 생각되면 조회를 해드리지 않는데, 이 위치조회라는 게 아무 때나 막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아. 네, 그렇죠.
이제 개인 위치 정보를 조회하는 거기 때문에 권한은 남용을 항상 우려를 합니다. 그래서 입법자들이 제한을 걸어놓고 있는 상황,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상황들이 다 제한입니다.
음. 네네.
그래서 남용을 막기 위해서 단순 미기가 같은 경우는 해주지 않도록 돼 있어요. 그런 겁니다. 남편이 술을 먹으러 밖에 나갔는데 아직 안 들어오고 있다. 예, 성인.
그리고 그런 경우들이 단순 미기가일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우리가 또 언론이나 미디어에서 보면은 빌라가 많이 있는 곳, 다세대가 많이 있는 곳에서 위치 추적을 했는데 너무 넓게 나와서 골든타임을 놓친다, 이런 얘기들도 있잖아요.
예. 아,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핸드폰 위치 조회를 했을 때 나오는 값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일단 그거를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반경이 넓게 나오는 거는 기지국 값이 잡혔을 때 그런 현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네네네네. 네네.
경찰이 112 신고를 통해서 위치 조회를 해달라고 접수를 받게 되면 그거를 통신사로 요청을 합니다. 그럼 통신사에서 그 핸드폰의 위치가 어디라고 세 가지 값을 전달을 해줍니다.
네.
예.
어떤 세 가지가 있는 기지국, 그리고
말씀드렸던 기지국 값. 핸드폰이 어떤 기지국인가는 지금 잡혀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예, 그 기지국이 내 위치가 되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기지국이 촘촘하게 서 있지 않잖아요.
네. 기지국 값이 넓기 때문에 빌라 한 건물에 10개 이상의 세대가 있다 보니까 찾다 보면 시간이 다 간다. 우리가 미디어에서 이런 게 나오는 건 기지국 값일 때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 그럼 나머지 두 개의 값은 어떤 거죠?
예. 예. 일단 기지국은 이제 오차가 수백 미터에서 1km까지 나기 때문에 위치가 내가 정말 기지국 가까이 있지 않는 한은 헛다리 긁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네네.
경찰에서 선호하는 위치값은 와이파이랑 GPS입니다.
아, 기지국 값이 있고 와이파이가 있고 그리고 GPS가 있다.
GPS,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와이파이나 GPS 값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근거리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50m 이내로 들어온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현장에 나가면 사실 보여요.
아, 네.
그러니까 충분히 찾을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내가 피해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럴 경우에 기지국 값인지 GPS 값인지 와이파이 값인지 이런 거를 구별할 수 있나요?
예.
피해자 입장에서 나의 GPS 값을 주고 싶다 할 때.
여러분들이 이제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시면 와이파이 켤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
끌 수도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네네네. 네네.
GPS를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는데, 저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만 GPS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핸드폰 배터리를 사악하게 잡아먹기 때문에 예.
아, 네네. 아, <laughs> 그쵸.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꺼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저도 GPS는 거의 꺼놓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보통 잘 켜두시긴 합니다만, 와이파이는 근처에 내가 잡고 있는 와이파이 무선 공유기의 값이고, GPS는 위성이 내 핸드폰으로 쏘아서 잡힌 그 확인된 값인데, 이거를 내가 꺼놨으니까 조회를 하면 안 들어와요.
음, 네네. 음, 음,
예, 경찰 상황실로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러면 오로지 기지국 하나만 들어옵니다.
네네네.
세 가지가 항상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제가 예전에 이제 그 논문을 쓰면서 통계를 한번 내봤어요.
네네.
내봤더니 와이파이나 GPS가 50%가 안 됩니다.
아, 회신이 오는 비율이, 와이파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데이터 상에 이제 와이파이를 잡을 때 하는 그 와이파이를 말씀하시는 거고, GPS는 위성에서 이제 핸드폰으로 직접 쏘는 거니까, 그러면 두 개 중에는 더 정확한 건 GPS일까요?
예, 50%가 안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GPS가 조금 더 정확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와이파이가 좋아진 이유가 무선 공유기가 정말 많아졌어요.
아, 네. 아, 그쵸.
<laughs> 예, 그래가지고 아까 기지국도 촘촘하게 서면 정확합니다.
네.
근데 그럴 수가 없으니까 오차가 생기는 거고, 와이파이도 많이 정확해졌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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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PS는 당연히 정확한데 GPS는 한계가 하나 있긴 합니다. 건물 실내에서 잘 안 잡혀요.
아, 그러면은 본인이 정말로 예를 들면 감금이나 이런 피해를 당했다면은 와이파이랑 GPS를 꼭 켜놔야겠네요.
예, 예, 음, 그렇죠. 예, 꼭 켜놓고.
아,
제가 근무할 때도 그런 게 있었어요.
네네네.
신고 접수를 받았는데 이제 좀 젊은 분이다.
네. 네네.
전자기기를 잘 다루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아예 요구를 합니다. 신고자분 지금 와이파이나 GPS 켜주실 수 있겠습니까? 설정 들어가서. 그럼 이제 켜주시고 난 다음에 켜주셨죠?
네. 네.
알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위치 조회 버튼을 누릅니다.
아, 우리 112 상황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 노련하신 분들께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조회를 받으면 더 정확하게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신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아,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지금 안 그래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혹시 112 상황팀장으로 근무하시다가 아, 이런 사건이 있었다.
예. 음.
에피소드 같은 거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제 GPS 활용해서 납치감금을 하나 해결한 적이 있습니다.
네네.
제가 책에도 트렁크 납치감금이라고 하나 소개해 놓은 이야기인데, 친구가 들어왔어요.
아, 네.
근데 이제 자기가 차 트렁크에 갇혀 있다.
네네.
이제 핸드폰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112로 전화를 한 겁니다.
네네.
신고를 접수한 경찰관이 저한테 와서 지금 이런 신고가 들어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 신고를 접수한 경찰관은 당연히 이제 코드 제로를 발령을 해서 납치감금이니까.
네네. 네. 중요 사건으로 했다는 거죠.
근데 그렇죠. 완전 이제 중요 사건이라고 보는 것이죠.
네. 네.
그럼 일단 핸드폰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위치를 조회하자. 그래서 핸드폰 위치를 조회를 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이제 생각한 건 그거예요. 기지국만 오면 안 된다.
아, 그쵸. <laughs> 기지국 왔을 때는 너무 어려우니까 사건이.
GPS 와라, GPS 와라. 네, GPS 와라 했는데 오더라고요.
네. 네. 아, 다행이네요.
예, 다행히 왔습니다.
네. 네. 정말 잘 됐다 했는데, 네.
GPS가. 예, 정말 잘 됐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아, GPS가.
GPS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왜냐면 차 트렁크에 갇힌 상태에서 서 있는 차가 아니라 이동 중인 차인 거죠.
어, 네.
그러니까 계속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이게 이렇게 실선으로 쭉 이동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10초에 한 번씩 뜹니다.
네.
점 찍듯이 이렇게 땅, 땅, 땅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이동을 하는 걸 보면 일단 상황실에서는 이동 방향은 파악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령하시는 분한테 긴급 배치 1단계 걸어달라.
네.
이게 뭐냐면 인천 전역에 있는 순찰차 중에 현재 신고를 띄고 있지 않은 순찰차는 전부 다 사전에 지정된 목배치 장소가 있습니다. 거점 배치.
아,
그 장소로 가서 대기하고 있다가 지금 무전으로 나오는 당시 차량 번호는 신고자가 기억을 못해서 알 수가 없었고, 뭐 색상, 차종 이 정도가 있었는데, 지나가면 잡아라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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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죠, 우리나라 경찰관들이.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령을 했는데 이게 가다가 멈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발령을 했는데, 네, 네,
여기서 한 1분 이상 멈춰 있더라고요.
네,
아마 신호대기에 걸렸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사거리를 이제 무전으로 알려주고 거기로 인근에 있는 지령요원이 5대가 보인 거예요.
네, 네.
112 시스템에는 순찰차의 위치가 보입니다. 그 5대를 해당 사거리로 가도록 이제 급하게 지령을 했어요.
아,
그리고 나서 좀 있다가 보니까 몇 분 있다 보니까 검거 보고가 올라오더라고요. 잡았다.
아, 잘 됐네요. 네.
예, 잘 된 거죠.
이렇게 휴대폰 위치 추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데 혹시 다른 사례가 또 하나 더 있을까요?
예.
책에 여러 사례들이 소개되어 있더라고요.
예.
네.
신고가 들어왔어요. 이것도 납치감금이에요.
아,
그런데 아까 거는 신고자가 직접 신고한 거고 요거는 신고자가 아니라 친구가 신고를 했어요.
네. 네, 네.
내 친구가 지금 어떤 남자들이 한 3명 정도 와가지고 잡고서 끌고 차에 태우고 내려갔다.
아, 빨리 출동해서 잡아야 되는데.
예, 잡아야 되는데, 근데 일단 이거는 신고자의 핸드폰을 조회할 필요가 없죠.
네.
예, 그게 아니라 그 신고자의 친구라는 사람이 잡혀갔으니까 그 친구의 핸드폰을 조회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쵸. 네.
그래서 그 친구 핸드폰 번호 불러달라. 범죄 피해니까요.
네.
조회 요건이 됩니다. 조회를 했어요.
음.
조회를 했는데 이게 사건 발생 시에 바로 들어온 신고가 아니고요. 좀 상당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예, 발생 후에 상당히 지난 다음에 이 친구가 자기 친구한테, 다른 친구한테 나 지금 끌려간다라는 내용을 문자로 보내준 거예요.
음. 아, 발생 후에 시간이 지났다는 거죠. 네. 아, 문자로 또 보내줬네요. 네. 네.
신고해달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신고를 한 거예요.
음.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네, 네.
조회를 했어요.
네.
제발 GPS 와라, 와라, 와라.
네, GPS 와야 되죠. 네.
왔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아, 근데 다행이 아닌 게 이상한 거예요.
아,
기지국은 경상북도로 떴습니다.
기지국은 경상북도. 네.
근데 GPS가 어디로 떴냐면 인천이에요.
네. 인천이요?
예.
하나의 핸드폰인데 하나는 경상북도, 하나는 인천이면은 이거는 뭐 홍길동도 아니고.
하나의 핸드폰인데, 그렇죠. 그래서 제가 책에도 홍길동이라고 써놓은 건데, 이해가 안 가는 거죠.
<laughs> 네. 아,
사실 기지국이 좀 부정확하다고 해도 수백 미터에서 1km 오차예요.
네. 그렇죠. 네.
경상북도랑 인천이 수백 킬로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지?
네. 네. 네.
하면서 머리를 긁적긁적 대고 <laughs> 있으니까 당황한 거죠.
네. 네. 당황스러운 거죠. 네.
우리가 믿는 거는, 선호하는 거는 GPS 값이었는데 이걸 뭘 믿어야 되지?
네.
할 때 갑자기 우리 상황 부팀장이 무릎을 탁 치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포켓몬고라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아, 포켓몬고 알죠?
예, 자기 아들이 포켓몬고를 좋아했는데 뭐 자기 아들이 그랬던 건 아니고 자기 아들 친구가 뭐 이런 팁을 하나 알려줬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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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포켓몬고에서 GPS 위치 조작이 가능하다. 특정한 앱을 까면, 이게 왜냐면 포켓몬고가 예를 들어서 뭐 저기 국제업무지구역에서 포켓몬이 출연을 했다.
음. 네. 네.
근데 나는 거기서 상당히 좀 떨어져 있는 곳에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내가, 예, 그럼 계양구에서 이 연수구까지 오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예를 들면 뭐 계양구에 있다. 연수구까지 와야 되는데. 네. 그럼요.
예, 잡으러 오는데 이게 증강현실 게임이니까요.
네. 네네네. 네.
AR.
많이 출몰하는 지역에 가서 잡아야 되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 보면 많이 출몰할 것 같은 지역에 유저들이 가서 대기하고 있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네. 네. 네.
그 앱을 깔고 지금 어디?
음.
국제업무지구요? 오케이. 그럼 내 위치는 현재 계양인데 앱에 들어가서 위치를 끌어옵니다.
네. 아.
국제업무지구까지.
그렇게 조작할 수 있는 어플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GPS가 조작된 거다.
조작된 거다. 그러면서 이거 GPS 조작이라고 딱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씀이네요.
그렇죠.
네.
왜냐면 기지국 값은 부정확할 뿐이지 그 인근이라는 거는 명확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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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조작할 수 있는 앱은 없으니까요.
네, 그거는 조작을 못하니까요.
네.
그렇다면 이건 경상북도에 있다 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아, 그러면 경상북도 쪽으로 집중을 해서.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기지국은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넓게 들어오잖아요.
예.
그럼 이 사건 해결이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다행이었던 게 기지국 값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이건 고속도로다.
아, 속도로 봤을 때.
네, 속도로 봤을 때 이건 고속도로가 아니면 나올 수 없는 상황이라고 봤고, 그리고 이동 경로상을 봤을 때도 중부내륙을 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 아, 음,
그래서 일단 고속도로다라고 판단했는데 아까 사건도 그렇지만 이번 사건도 멈추더라고요.
아,
기지국 값이 상당 시간 멈춘다.
네.
고속도로에서 멈추는 곳은 휴게소.
휴게소밖에 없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지도를 검색해봤더니 인근에 어느 한 휴게소가 딱 보이더라고요. 휴게소는 보통 수십 킬로씩 떨어져 있으니까 아, 어느 휴게소라는 게 딱 감이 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경북청 상황실에 사건 얘기해주고 사건 번호 얘기해주고 지금 이 사건 피해자가 어느 휴게소에 있는 것 같다.
음,
가서 좀 잡아주십시오. 우리나라 이 국가경찰 공조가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예.
잡아주셨어요. 검거가 됐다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아, 정말 잘 됐네요. 우리나라 경찰관들이 이렇게 공조가 잘 되고 이렇기 때문에 시민들이 그걸 믿고 하루하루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그리고 말씀해주신 이런 사례들은 간접적으로 들어도 나중에 혹시나 내가 그런 범죄의 피해자가 됐을 때 활용할 수 있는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내용들이 일반 시민들이 알기 어려운데 우리 교수님께서 쓰신 책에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